한국적인 정원의 아름다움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호텔에서 매우 공을 들여서 조성한 한국 정원입니다. 자, 그리고 봄을 맞아 이렇게 연산홍과 철쭉들이 굉장히 아름답게 피어있죠. 여기서 보는 풍경은 훨씬 더 아름답네요. 야, 아주 고급진 대저택의 대기업 회장님의 앞마당을 이렇게 활보하고 있는 느낌입니다. 참, 참 아름답습니다. 여기 길과 바위, 그리고 바위 위에 이런 철쭉의 조화. 예. 여기 동백꽃이 아름답게 피었던 그 흔적들이 남아있네요. 예. 조금 더 이른 철에는 동백, 그러나 지금은 녹음이 우거져서 훨씬 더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정자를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한국식 정원의 전형적인 모습을 차용해서 공을 들여서 지은 칼 호텔의 정원입니다. 개인적으로 여기에 가치는 투숙료에 다 포함, 아마 이 정도 크기를 나무로 지었으면 유지보수나 이런 것들이 엄청 돈이 많이 들었겠죠. 자, 요 연못에는 이렇게 잉어들이 이렇게 한가롭게 거닐고 있습니다. 잉어들의 모습들 또한 아주 평화롭고 동양적인 정서가 물씬 느껴지네요. 아, 저 멀리서 배고프며 울부짖는 우리 유미의 애절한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. 와, 야자와 예.
안에는 약간 단청의 느낌을 차용한 페인트 칠인 것 같지만은 그런대로 봐줄만 하네요. 가격 대비. 자, 참 멋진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쉬운 것은 여기는 앉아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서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저기 물레방아, 또 한국적인 정서를 잘 표현해 놨고, 궁금한 게 이 돌은